그대로 들고 조종하면서 찍으면 돼.
오, 어, 어떻게 돌리냐고 이거.
어차피 엠빵이요.
와 진짜 멀리 가야 다섯 명이 다 잡힐까 말까네. 자 뿌이 뿌이.
여기를 바꾸자고.
그 그것도 이상한데?
이걸 바꾼 거잖아.
우리는 학교까지 가고 학교도 집까지 가고 10분에 한 번씩 하잖아.
10분에 한 번씩이요?
이번 몇 달 동안 과제를 하면서 아, 나 이런 거 싫어. 나 힘들었던 적.
아,
제일 큰 거는 조별 과제가 처음이었기 때문에 나름 거의 해본 적도 없는 애들이 갔기 때문에 초입부였단 말이에요.
아 처음 한 거예요? 네.
근데 지금은 이미 영상을 촬영할 수도 있고 편집할 수 있는 상태에서 자기 영상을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나름 재밌었다.
재밌었다.
재밌었다. 그냥 그 복학생분들이라 해서 그런지 잘 모르겠는데 아니었어도 그랬을 것 같아요. 실무를 나갔어도 이런 경험을 할 수 있을까? 물론 재밌으세요?
아 우는 거야 우는 거 우는 거.
나 감동 먹어서 진짜 우리 조는 진지한 얘기를 하면 절대 안 돼.
감동이야. 눈물 나는 것 같은데.
왜? 한 명이 얘기 시작하잖아. 우, 우창부터 시작해. 나 이런 진지한 걸 좀 약간 못 참아. 그치 머리 깨버려.
근데 난 진짜 아픈 거밖에 생각이 안 난다.
야 얘는 컨셉이 아니라 진짜로 아픈 아픈 상태에서 촬영을
네.
진짜 아팠어서
했으니까.
너무 재밌었습니다.
뭐야?
솔직히 제일 힘들었던 거. 저는 회의가 제일 힘들었어요.
아 마이크 안 되는 것도 있고 장소가 기숙사라서 혼자 쓰는 거 아니고.
참여하는 게. 그치. 그것 때문에 많이 못하는
근데 가끔씩 주말마다 회의하게 되는데 이제 그때쯤이면 이제 집에 본가에는 컴퓨터도 없다며.
맨날 집에 가고 맨날 집에 가고 어? 다른 기숙사에서는 집도 못 가는 본인이 맡은 영상의 제목이 뭐죠? 연출 맡으신
오늘요?
어?
이걸 모른다고? 적배 적배 이거 회의 참여 안 한 거다.
와.
아니요?
저희 그러면 3부 영상의 제목이 바뀐 거 알고 계십니까?
3부 영상이요? 어? 모르신 것 같은데?
어?
진짜 청년치매다 진짜로.
와 큰일 났다.
잠시만요. 그냥 밥이나 먹으면 안 될까요? 너무 맛있네요 여기.
그러니까요.
제가 이렇게 삽니다.
자, 용주 씨는 영상에 먹는 사람으로 희화화돼서 나왔습니다.
네, 그죠.
과연 이 용주 씨의 캐릭터는 영상 속에서 몇
영상에 나온 거?
나온
봉지의 과자를 먹었을까?
에이 이건 쉽다.
세 봉지인 것 같은데 아 하나가 기억이 안 나 뭐였는지.
확실해?
까서 먹은 건?
까서 먹은 거는 세 개?
네 개?
세네 개? 아 하나
세 개? 아니 정확하게
그리
아네 개 같거든요. 네 개 같은데 하나가 기억이 안 나요.
네 개?
네 개.
아 여기 둘 나랑 같다.
입니까?
세 개는 알아요.
세 개 뭔데?
꼬북집이랑.
꼬부치 무슨 맛?
까서 드셨는데 기억을 안 나신다 이거잖아? 그죠?
일단 저는 복학생이잖아요. 조장을 거의 약간 반강제였죠. 조장이 된 게 암담했어요. 적응도 못한 상태에서 갑자기 조장이 돼버리니까.
해적물에서 그거잖아.
아 맞지 해적물 맞지?
맞죠? 맞죠? 저희 해적레도
해적 룰렛으로 뽑았지? 어, 약간 의존을 했어요. 세 명이 군대 갔다 오고 두 명이 원래 했던 사람이었으니까.
의존을 하면 안 될 사람들한테 의존.
그렇게 돼서 이제 저희 세 명씩 처음엔 세 명씩 야작을 했죠. 아 그 3주 동안 진짜 힘들었죠. 근데 이제 힘든 결과 결과물이 완전 대박이 났었죠.
결과물은 다행히 다행히 재밌었고 재밌었다.
재밌었다. 야 몇 분이야 몇 분 몇 분?
아직 안 시작해요.
5분?
지금 32분.
야씨 아니 거짓말 치지 마 임마. 깜짝 놀랐잖아.
벌 받는다 생각하고 하세요.
제가 뭘 했는데 벌 받죠?
우리 조 최다 지각생.
아 아직 아직 프랑스 달리지 말고 에헤이 아직
아, 오케이 오케이.
일단 영상이 시작하기에 앞서 지각해서 함께해서 즐거웠고
아직. 뭘 울어 울지 마
갈 거예요?
다시 아, 함께해서 즐거웠고 다시 만나지 말자가 나오는 건가?
울지 마. 맞아 아니야 어 이게 네가 제가 솔직하게 힘들었던 얘기랑
엑스발.
힘들었던 거?
어 아니 뭐가 재밌었다.
일단 조별과제 자체가 그러니까 팀원들이 별로였다는 게 나을 그냥 조 과제 자체가 좀 힘들었다.
힘들지 어 힘들지.
야작을 2학년 올라서 처음으로 해봤다.
그니까 그치 안 할 줄 알았는데
음, 아, 야작해서 힘들었고 근데 야작해서 재밌었고
밥 먹는 게 재밌어.
그래도 생각보다 나와서 너무 재밌었어.
네, 밥 먹는 게 재밌어.
응.